여러분, 38번은 좀 한글로 먼저 볼게. 혀 지도 설명의 오류. 이게 뭐냐면요. 저 그림 잘 못 그려요. 마음이 혀가 이렇게 되어 있다면은 막 이렇게 써 있어요. 여기선 쓴맛, 여기는 뭐 신맛, 단맛 이렇게 설명이 되는 이게 잘못됐다라는 내용이야. 이 글은 나도 처음 알았어. <clears throat> 자, 한글로 먼저 봐. 혀는 등록. 아까 수면에 관련된 것에서 메시지가 등록된다, 자극이 등록된다 했지? 맛이 등록되는 영역으로 만들어졌는데 <coughs> 끝쪽에는 단맛. 끝이 뭐냐? 혀 앞에 양쪽엔 신맛, 뒤쪽엔 쓴맛이 있어. 그래가지고 나도 이렇게 알고 있어. 약 먹을 때 입 안쪽에 안 닿게 하고 삼켜라 이런 말 있었어요. 그러다가 이때 연구를 보니까 완전히 틀렸다. 20세기 초니까 언제야? 1900년대 초반에 독일에서 conduct된 연구를 오해하고 잘못 번역했다. 선도, 리딩하는 연구자들은 미뢰가 뭐냐면 맛봉오리라고 해. 혀의 오돌토돌한 부분이 특화, 전문적인 분야에 따라 분류되지 않는다. 이게 뭐냐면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볼록볼록 있으면 얘는 단맛, 얘는 신맛 이런 게 아니다. 그냥 요 볼록한 거 하나당 웬만한 맛을 다 느낀다 이런 얘기야. 비록 그것들이 여러 위치에서 조금씩 차이는 있지만 단맛, 쓴맛, 신맛은 어디서나 다 느낀다. 플러스로 게다가 작동 중인 기제가 뭐냐면 시스템이야. 이걸 맛을 느끼는 시스템은 이 혀의 위치가 아니고 얼마나 시간이 오래됐냐. 혀 끝에서 단맛이 아니라 오히려 가장 먼저 등록하는 거. 이게 빨리 느껴져. 단짠 단짠일 때 짠단 짠단이 아니라 단맛이 먼저 일찍 도착하니까 단맛을 느낀다. 뭐 이런 느낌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요. 영어로 보고 가자. 처음에 얘가 여기에 들어가는 거야. <clears throat> 그럼 여기서부터 해석할게. The tongue, 혀는 map이 지도로 만들어졌다라고 하면 돼. 이게 해설지 보면 구획되었다 이렇게 나온다. into 뭐뭐로, separate 형용사야. 별개의 구역들로 만들어졌다. 이거 해석 안 해. 그냥 뭐뭐한 구역이야. 특정한 맛들이 등록되는 별개의 영역들로 지도가 만들어졌다. 이렇게 하면 돼. 그래서 단맛은 팁 끝이야. Fingertip 하면 손끝이거든. 혀 끝에. Sourness 신맛은 양쪽 옆면에 두 개. Bitterness, bitter가 형용사고 이거 명사. 쓴맛은 입 뒤에 있다. 라는 식으로 만들어졌다. 근데 하지만 1980년, 1990년대 연구는 동사로 보여줬다. 접속사. 혀 지도의 설명은 이것도 how 의 주동이야. <clears throat> 이렇게 봐야겠네. How we taste. 우리가 어떻게 맛을 보는지의 설명은 얘가 접속사니까 얘가 실제 주어가 되고요. 이게 동사. Was 어떻다는 라는 것을 보여줬다야. Was in fact 실제로는 완전히 잘못됐다. That 라는 걸 보여줬다. 하지만 이때 연구가 조금 중간중간에 뭐 컴마 컴마 있어서 거시기 해요. However랑 in fact랑 중간에 들어있어. 그럼 일제 이게 잘못됐다라고 하니까 어떻게 구체적으로 잘못돼 밝혀야지. As it turns out 드러나다. 드러나 뭐 드러나는데 드러난 바로 그 지도. 그러니까 여기서 the map이니까 요걸 보고 찾는 거야. Tongue map, the map. 모의고사 풀 때는 그 지도는 잘못된 해석, 잘못된 번역. 잘못된 해석이고 잘못된 번역이었다. 연구에. 어떤 연구? 독일에서 수행된. 이 turn이 뭐냐면은 20세기의 turn이 뭐냐면 20세기가 될 때. 그러니까 1900년대 막 될 때 1890 몇 년 뭐 이 시기에 영국에서 아니 독일에서 수행된 연구의 잘못된 해석과 잘못된 번역이었다. 옛날에 이랬다는 거야. 그 오늘날 아, 여러분 시금치에 철분 되게 많다는 거 그거 뻥입니다. 그거 성분 조사하던 과학자가 소수점을 잘못 찍었대. 그래서 되게 10배인가 100배인가 더 많게 보고가 돼가지고 시금치가 철분이 많다 이딴 소리를 하는데 뻥입니다. 그래서 오늘날 선도하는 제일 뭐 최전선에 있는 맛 연구자들은 생각한다. 뭐라고? 맛봉오리 미뢰는 are not grouped. 뭐 그룹 지어지지 않는다. 이게 전문성이야. 여기서 전문성이 뭐야? 신맛, 단맛, 쓴맛, 짠맛, 스로에 따라서 그룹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이거 우리가 느끼는 맛이지? 뭐야? 단맛, 짠맛, 쓴맛, 신맛은 맛봐질 수 있다. 느껴질 수 있다. 입의 모든 곳에. 이거 부사야. 얘가 모든 곳에서 이거 명사 아니야. 모든 곳에서 맛봐질 수 있다. Although they may be perceived. 이 they가 뭐냐면 그 맛들이야. 이런 맛들이 인지되지만 약간 다른 강도, 조금 신맛이 세고 혀의 어떤 부분, 어떤 단맛이 세고 하지만 그렇게 막 유의미한 차이는 아니라는 거야. 다른 장소에서.
게다가 <clears throat> 이게 work가 작동하는 메커니즘이야. 이게 해설지번 기제라고 나오는 시스템이라고 생각하면 돼. 어떤 시스템으로 혀가 맛을 느끼냐? 돌아가는 메커니즘은 not A but B, 장소가 아니라 시간이다. 혀의 위치에 따라서 돌아가는 게 시간에 따라 달라지는 거다. 이거 not A but B인데 not that but that 이렇게 쓸 수 있어. 얘가 아니라 but 이거다. 오히려 이거다. 자, <clears throat> it이 뭐냐면은 그 메커니즘이야. 그 메커니즘은 <clears throat> 네가 단맛을 혀끝에서 느끼다. 이게 place. 앞에 나온 내용을 다시 한번 설명해 준 거야. 장소가 아니라 네가 그 지각을 먼저 앞서서 시간이지. 시간으로 돌아가는 거다. 그게 아니라 오히려 너는 그 인식을, 그 맛에 대한 인식을 먼저 등록한다. 단맛이 먼저 느껴진다라고 생각하시면 돼. 어떤 내가 국물을 맛봤는데 그 국물 속에도 단맛을 나타내는 분자랑 매운맛을 나타내는 분자가 있을 거 아니야. 그 혀에서 단맛을 나타내는 분자를 먼저 느꼈다라고 보시면 되겠지. 그렇게 어려운 건 없어 보이고요. 단어 한 번만 편하게 보시면 되겠다.